논어 양화의 삼 번입니다. 자, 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유, 상, 지, 최고로 똑똑한 사람과 여, 하, 우, 최고로 바보 같은 사람, 최고로 똑똑한 사람과 최고로 바보 같은 사람이 서로 더불어 불, 이, 옮길 수가 없다. 그러니까 최고로 똑똑한 사람이 최고로 바보 같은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가 없고 최고로 바보 같은 사람도 최고로 똑똑한 사람한테 영향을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